네, 디바님 쳐 나오세요. 거기서 아, 뭐 하세요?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사실 오늘 어디 갈 데는 없지만 방구석에서라도 근 며칠 동안 너무 추리닝만 입고 다닌 것 같아서요. 나름 샤랄라하게 입어보았습니다. 기분을 내고 나도 직장인인 것처럼 일을 하기 위해서 하자, 하자. 됐다. 됐다. 한번 해볼까? 피치 어떻게 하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오냐고. 아, 이거야? 아닌데? Alt 9. 안 되잖아! 있는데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잠깐만, 이건가? 이 돼지를 어떻게 지우죠? 첫 술에 어떻게 배부르랴. 작업이나 하자. 2개 팔았어요, 2개. 내 조회수나 봐볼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10,000원 팔았어요. 10,000원 팔았어요. 10,000원 팔았어요. 앙앙. <laughs> 에휴. 지금은 오후 9시 8분이고요. 퇴근했습니다.
많잖아요. 근데 쇼핑은 확실히
옷을 입어서 침대에 누울 수는 없고요. 바닥에 누워 있어요. 너무너무 너무 일하기 싫어서 미치겠어요. 아. 와, 여기 좋다. 제가 한 번도 혼자 여행을 안 가봤거든요, 해외? 저 동유럽 한번 가보고 싶어요, 혼자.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평평하다, 평평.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비켜라고. 아카시다 보다요?
結構綺麗な学校じゃない。
고잖아요.
いいわよ。そのうち来たらお金払えばいい。
안돼!
おいしい。
오이시!
違う、すっごくおいしいよ。いらない。
일어나!
ねえ、帰ろう。川の向こうへ走れ。いや。
김치! 존맛탱 미라이모 김치 조합. 그대로 먹어도 개 맛있겠지만 저희는 볶아줍니다. 그래야 간이 맞기 때문에. 고춧가루. 이건 너무 너무 안 익었죠? 어. 아. <laughs> 미라이모 김치로 만든.
김치 비침. 역대급이야?
음. 어제보다 더 맛있어.
음!
그치, 그치?
음!
먹어봐, 먹어봐. 합이 좋아. 괜찮지? 맛있지? 잘 됐지?
나 뭐야 이거?
너무 맛있지?
어.
음. 음. <laughs>
와, 이거 진짜 내 치즈야 그냥.
응?
어.
음.
와.
그지 같은 OOTD 보실래요? 이건 친구 중이사와가 그냥 가져가라고 준 회색 니트. 이 패딩 지금 날씨에는 살짝 더울 것 같긴 한데 얇은 패딩이니까 뭐 입었고요. 바지는 제가 죽도록 닳도록 입고 있는 올리브 색깔 추리닝입니다.
<laughs> 포카치 하나 먹을게요. 전에 카페 갔을 때 먹었던 거 똑같은 건데요. 먹어볼게요. 맛있어. 아, 왜 그러냐. 놔야 놀아주지. 장난감을 놔줘야. Good boy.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하네. Good boy. 아, 저 일본어 배우고 싶은데 구문 한번 해볼까요? 구문 학습지 성인 뭐 이렇게 있다고 하던데. 그리고 스픽도 좀 요즘 관심 있어요. 하루 30분 영어 하는 거. 아니, 저는 약간 글 쓰고 이런 거보단 말만 하고 싶긴 한데. 생산적으로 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산적인 인간이 아니잖아요. 지금 비효율의 끝판왕적인 인간처럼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일도 말이죠. 그냥 쭉 했으면 두세 시 퇴근이에요. 근데 맨날 10시, 11시까지 그걸 잡고 있어요, 제가. 아, 왜 그럴까요? 하이보이도 요즘 그 눈빛 따라한다고 뭐였죠? 이런 거 연습하고 있는데. 야이야이야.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면 환경이 나를 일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두면 일을 하게 되는데 지금 집에 있잖아요. 내가 나를 컨트롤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저는 자기 통제형 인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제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어요. 하지만 내가 선택했으니 내가 내를 알아서 통제를 해야지. 오케이, 일하러 갑시다.
앞머리를 말았는데요. 왜 이렇게 말렸지? <laughs> 좀 이상하게 말렸네. 요즘 앞머리 길고 있어요. 한번 길어보려고요. 제가 원하는 추구 뒤에 오고 싶은가 봐요. 제 고양이 맛을 보여드릴게요. 에휴. 그래도 얜 나아요. 뒤에 얌전히 있거든요. 와, 소전 잘 쏘네. 리퍼 또 갑분싸다. 아, 왜 그러세요? 아, 뭐 고양이님. 아, 고양이님. 아, 왜 그러시냐고요. 아, 디바님. 죽음으로 쓸어주마. 0kill. 네, 디바님 쳐 나오세요. 거기서. 아, 뭐 하세요? 아, 이걸 연장전을 가네. 아, 뒤지고 싶나. 이지하구만. 나이스. 이겼죠. Good, good. 2만 힐을 넣었다고요? 뛰쳐나와 귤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예감이라 써져 있는 귤을 한번 까먹어 볼게요. 근데 귤 체면? 전 귤 있으면 진짜 한 박스도 먹어요. 엄청 달아요. 너무 달아. 맛있다. 어떡하냐. 하입보이도 줘야 되는데 너무 맛있네. 이거 봐요. 귤 한 번에 까기 성공.
오늘은 어제 마감이 끝났기 때문에 비교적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진짜 옛날에 문창과 입시를 했었거든요. 문창과 입시할 때 진짜 좋아했던 작가님이 계세요. 권여선 작가님. 서울대 나오신 걸로 아는데.
내가 아는 오빠를 적어도.
그냥 그것 마지막 때문에 화나서 그런다고 말하지.
그러면 오빠는 지금 마음에 가는 상대가 있고. 아니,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줘.
어, 그렇게 생각해.
어우, 끝났다.
진짜 못됐다.
<laughs> 아니, 왜 저래,
확실해.
어, 뭐야.
쟤네.
그런 말 하지 마.
왜 저래?
그걸 다 걸고 이런 말을 왜 해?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어서 정말.
<laughs> 아, 구도 너무 불편해. 아, 너무 불편해.
너는 나랑 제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왜 그래?
근데 너는 항상 대답을 안 해서.
재회를 하고 싶어? 백현이가 유식이랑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미칠 것 같았어요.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지?
그니까. 왜 그래, 환승연애?
환승연애 같은 경우 2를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은 그냥 유튜브 클립으로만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껐고요. <laughs> 고양이 장난감이나 사러 갑시다. 바지는 다리 찢기에서 보여드릴게요. 청바지. 청바지 입었어요. 전신 거울이 굉장히 작아가 사진을 이렇게 찍어야 될 수밖에 없네요. 동영상을. <laughs> 아무튼 좀 따뜻하게 입고 고양이 장난감 사러 Let's get it.
バカなおしゃべりはやめとくれ。そんな。
나 나올래.
여보도 한마디 해.
손.
저희가 어제 둘째 형이 발톱 깎다가 손 물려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자, 얘 손이랑 비교해봐. <laughs>
부었어요.
어떡해.
너무 아파요. 이거 봐요.
미쳤다. 엄청 부었어. 그래서 아침에 병원 가서 주사 맞고 항생제 받아왔습니다.
김오지.